칠월 이십일일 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린벨트를 보존하기로 결정한 가운데 해제 총량 대부분을 소진한 인천시는 그린벨트 해제 확대를 요구했습니다. 정부의 갈팡질팡 정책에 수도권 광역도시 계획도 늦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청라와 영종국제도시를 잇는 제삼 연륙교가 일반도로 형태로 변경되면서 개통 지연이 우려됐던 고속도로 연계 논란에 마침표를 찍게 됐습니다. 인천시는 보도와 자전거 도로를 설치해 올해 말 착공한다는 방침입니다. 최근 수돗물에서 유충이 나온다는 신고가 잇따르면서 수돗물 대신 생수로 조리하는 식당이 늘고 있습니다. 업주들은 가격이 만만치 않지만 손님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생수를 사용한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급격한 생활 폐기물 증가로 일부 매립지가 총 매립 용량 사백이십이만 제곱미터 중 사백육만 제곱미터를 사용해 처리량이 한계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일부 소각장 가동률은 구십 퍼센트에 달해 기초단체 간 품앗이 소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대법원 무죄 취지 판결을 받은 이재명 경기지사가 차기 대권주자 선호도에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의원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고 이 지사가 십팔 점 칠 퍼센트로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성범죄 등으로 처벌받은 이력이 있는 사회복무요원은 학교나 행정기관 같은 개인정보를 다루는 곳에서 배제될 전망입니다. 국방부와 병무청 등이 사회복무요원의 범죄 경력을 복무기관에 제공하는 병역법 개정안에 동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형이 걱정돼서 그래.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당신 돈, 당신 돈이잖아. 한 번에 계획적으로 쉽게 가자고요. 우리도 목돈 한 번 가져봐야 되지 않겠어요? 예? <laughs>
목표 자산 마련을 위한 맞춤 계획. 마이자산 목돈 마련 플랜. 내 돈 관리의 끝판왕. 신한쏠.